박지환 씨, 정윤철 감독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아, 참 저희 개봉 첫 주인데요. 이렇게 첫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신 거는 정말 애정과 사랑과 관심이 많으시다는 걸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부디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진구입니다. 어, 이렇게 주말부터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거기에다가 저희 대립군 선택해주셔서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영화 굉장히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또 첫 주에다가 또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굉장히 긴장되고 또 촬영장에서 힘들게 선배님들과 뭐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뭐 고생했던 것들이 이렇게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어, 굉장히 감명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꼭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음, 오늘 그리고 내일 네, 이어지는 주말 네, 저희 영화 대립군을 시작으로 굉장히 의미 있고 뜻깊고 따뜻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립군에서 대립군 역을 맡은 김무열입니다. 어, 제가 영등포에서 어렸을 때 오래 자랐었거든요. 제 본적도 영등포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과 들을 넘어서 결국 이렇게 영등포로 돌아오게 된 감회가 참 남다릅니다. 예. 어, 저희 영화가 여러분께 어, 어, 작게나마 위로가 되고 응원이 되는 그런 영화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립군에서 덕이 역을 맡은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모든 배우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셔서요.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감동들이 잘 전달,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립군에서 오랑캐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아, 여러분 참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영화 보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영화 보시고 즐겁게 보실 거죠? 네! 즐겁게 보실 거죠? 네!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영화를 연출한 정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오늘 첫날 영화가 이제 거의 세상에 처음 선보이는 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서 너무 기쁘고요. 어, 이 영화 이제 아, 여러분 여기 아, 극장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이 영화는 사실은 전쟁 영화는 아닙니다. 네, 전투나 이런 화려한 액션 스펙타클 이런 쪽보다는 정말 산과 들에서 이 여기 계신 이 배우분들이 직접 몸으로 겪고 발로 어, 밟으면서 만들어낸 일종의 로드무비입니다. 네, 길 위에서 여러 가지 많은 경험 속에서 진짜 왕과 백성이 무엇인가를 서로가 깊이 고민해보는 그런 영화인데요. 여러분, 얼마 전 우리나라도 대통령 새로 뽑으면서 진정한 리더가 뭔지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겁니다. 이 영화에서 우리 조선시대 비정규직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우리 대립군들이 정말 또 우리 세자, 왕세자를 만나서 벌이는 여러 가지 정말 힘들고 긴 여정 속에서 여러분들도 끝까지 동참하셔서 정말 이들이 느끼는 그 감동, 남 대신 사는 삶에서 스스로를 찾아내는 그 순간에 여러분도 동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끝까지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요. 제가 한마디로 또 이런 얘기는 제가 원래 평소 잘 안 하는데 요즘 저희가 미국에서 온 그 원더 언니와 또 이렇게 해적들과 이렇게 열심히 또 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화 보시고 혹시 좋으셨으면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정말 인터넷 각종 사이트에 평점도 직접 좀 올려주시고요. 좋은 리뷰 남겨주십시오. 그럴 수 있죠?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즐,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